필립 피셔라 그러면은 아마 내부적인 부분들 성장이 4분기에도 아마 어닝 서프라이즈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그거는 누구도 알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 기업에 대해서 한번 조사해 보시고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 기업을 쳐다봤는데요. 자, 피에스케이 종목평가가 몇 점 나왔냐면 저는요, 97점 나왔습니다. 제가 판단을 내리는 거는 철저하게 기본적 분석을 먼저 바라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 대비 가치 대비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판단했을 때는 점수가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기업을 바라봤을 때 97점 나온 게 손꼽아서 몇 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제 방송을 집중 있게 들으신다 그러면 알찬 이런 종목들도 아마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저가로 되어 있으니 여러분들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 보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제가 생각했던 벤자민 그레이엄도 아마 봤다 그러면은 내재 가치가 얼마 정도냐면은요, 19,500원 정도. 그러니까 저는 제 판단 내렸을 때 19,500원 정도인데 벤자민 그레이엄은 19,500원 냈다 이런 말은 안 드립니다. 아마도 내재 가치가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저는 바라보고 있고요. 한 50억 정도 자산, 부채가 늘어났죠. 자, 그런데 자산도 한 50억 늘어났기 때문에 그 같은 비율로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별로 큰 차이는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상세가 됐기 때문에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휴니드를 제가 종목평가를 내려보니까 대충 점수가 얼마나 나왔냐면요, 88점 나왔습니다.